이우경의 유튜브 채널은 우리 가곡가도 함께 만나고 있어요. 우리의 감성을 자극하고 깨워주는 시간. 자, 이제 봄이 올 텐데요. 봄처녀라는 가곡 잘 아시죠? 봄처녀 채우시네, 새 풀 옷을 입으셨네. 하얀 구름 너울 쓰고 진주 이슬 신으셨네. 꽃다발 가슴에 안고 니를 찾아오시는 곳. 자, 봄처녀 채우시네, 새 풀 옷을 입으셨네. 하얀 구름 너울 쓰고 지유 이슬 신으셨네. 꽃다발 가슴에 안고 니를 찾아오시는 곳. 임 찾아가는 길에. 네, 이런 봄처녀 노래 들으면 봄이 우리 곁에 와 있습니다. 또 봄을 노래합니다. 봄을 기다립니다. 자, 이 코로나19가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어요. 그러나 좀 더 시간이 필요하겠죠. 자, 벌써 코로나 확진자가 2,000명이 넘었다고 하니까요. 자, 그러나 우리가 지금 그 검사가 빨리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더 많이 나올 겁니다. 겁내지 마시고 우리 함께 다 이겨나갑시다. 봄처녀 가곡과 함께한 오늘의 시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